안녕하십니까, 에듀파머입니다. 칠월 이일 일요일 아침인데, 아, 여기 이제 맨 앞에 요 고추, 요 고추가 청고병 걸렸어요. 지금 두 포기가 걸렸는데, 이 아침에 일찍 나오면은 괜찮아요. 괜찮은데 이제 조금 있다가 해가 뜨고 기온이 올라가고 그러면은 이렇게 시듭니다. 근데 또 그것도 희한한 게 이 한 포기 전체가 다 시드는 게 아니라 한 반쪽 정도만 시들어요. 아직 나머지는 그 감염이 안 됐나 싶어서 그런데, 이제 그 흔히 많이 나오잖아요. 뭐 청고병하고 역병하고 이렇게 이렇게 얼핏 보면은 비슷하죠. 이렇게 막 시들어서. 근데 아직 이제 청고병을 경험해 보지 이제 못하신 분도 계실 거고, 밭에 고추가 청고병 걸렸어도 그거를 이제 청고병이라고 인지를 못 하셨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청고병은 이렇게 시들었다가 또 전 이제 해가 넘어가고 아침에 나와보면 괜찮다가 요걸 반복합니다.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아, 말라 죽는 거고, 역병하고 청고병 그 차이가 고, 그런 것도 있는데, 어, 청고병은 또 뭐가 있냐면 밭에서 이렇게 뜨문뜨문 나타나요. 밭에서 뜨문뜨문. 그런데 역병은 그, 그 일대가 그냥 쫙 여러 개가 보입니다. 이제 역병은 곰팡이가 옮기는 거고, 이 청고병은 세균성 질병이라 아직 반쪽은 그 감염이 안 됐나 봐요. 저쪽 다른 쪽 한번 보여드릴까요? 두 번, 두 포기가 보이는데, 요렇게 아까 그게 심해지면은 이제 요렇게 돼요. 낮에 보면 요렇게 됩니다. 그러니까 요, 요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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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한 폭인데 요렇게 이 반쪽은 시들었는데 뒤쪽으로는 또 괜찮아요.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고온 다습하면은 아, 발병하기 쉽죠. 비 많이 오고 기온 높고. 어, 일단은 그냥 둬보려고 합니다. 예, 제거하지 않고. 요게 저도 궁금해서 요러다가 한 포기 전체가 다 이렇게 증상을 보이는지. 이 청고병은 이제 눈으로는 안 보여요. 근데 뭐 꺾어 가지고 물에다가 넣으면은 뭐가 허연 게 나온다 그러잖아요. 뭐 굳이 그렇게까지 할 거 없고, 그냥 아침에는 괜찮았다가 낮에 시들었다가 하면은 그거 청고병입니다. 세 시간 지났더니 이렇게 됐습니다. <laughs> 지금 한 열 시쯤 됐는데, 에, 시들고 있어요. 청고병이든 뭐 역병이든 뭐가 중요해요? 병 걸렸으면은 어, 뽑아 가지고 멀리 갖다 버리고, 있던 자리는 어, 살균제로 좀 소독을 좀 하고 어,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. 고추가 이제 낮이 되니까 이렇게 다 시들었어요. 어, 아침에는 쌩쌩해 보였는데 어, 반쪽만 시들더니 이제 전체가 다 시들었네요. 요쪽은 안 시들었었거든요. 다음 주에 한번 어떻게 또 진행되는지 좀 더 보고 어, 다음 주에 어, 제거하든가 해야 되겠습니다. 예, 청고병입니다. 어, 멀쩡했다가 시들었다가 반복하는 거. 에듀파머입니다.